적미 건강하게 먹는 방법. 1. 백미와 섞어 먹기. 적미는 현미처럼 껍질이 단단해 단독으로 먹으면 질길 수 있어요. 백미 적미 2대1 또는 3대1 비율로 섞으면 부담 없이 섭취 가능. 2. 충분히 불리기. 도정이 덜 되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. 최소 6시간 이상 물에 불린 후 밥 짓기 소화 흡수에 도움. 3. 다양한 요리에 활용. 밥만 짓지 말고 죽 영양밥, 샐러드, 잡곡밥, 김밥용밥 등으로 활용하면 섭취가 편리해요. 약간의 구수한 향이 있어서 곡물 샐러드나 견과류와 잘 어울려요. 4. 채소 단백질과 함께 먹기. 적미는 혈당 안정 효과가 있지만 채소, 두부, 생선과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이 훨씬 좋아집니다. 섭취 시 주의사항. 소화가 약한 분노인, 어린이, 위장 질환자 백미 비율을 높이고 적미 비율은 줄이는 게 좋아요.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부담이 될 수 있으니 하루 1에서 2끼 적당히 섞어서 드세요. 건강한 적미 식단 예시. 적미, 백미, 흑미, 잡곡밥, 두부구이, 연어구이, 시금치나물, 콩나물 무침, 된장국. 이렇게 먹으면 혈당 안정, 단백질 보충, 항산화 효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마무리. 적미는 안토시아닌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관 건강, 다이어트, 당뇨 예방에 좋은 곡물입니다. 백미와 섞어 충분히 불려 먹고 다양한 반찬과 함께 곁들이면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.